캠핑하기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준비 부심이 있을 텐데 어떻습니까 현재 신토님
좋습니다. 네. 어서 강아지랑 자전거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 지금 식물과 함께하는 홍캐.
네.
아, 저쪽에 하나.
아, 저기.
아,
아.
아이랑 손수.
지금 집에서 친구 이름 살아 숨쉬는 행복한 홍.
<laughs>
<laughs> 오늘 컨셉이 어떤? 와.
우와.
네, 아, 캠핑 장비 튜닝의 끝.
아. 우와.
와.
곰이 가득하고 귀여움이.
옥상에다가.
아파트 옥상에다가 축하드립니다.
아, 옥상에.
야, 진짜 제가
와. 우와.
새만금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놀러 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본격적인 문제 출제가 되미터일까요?
반갑습니다.
숫자로
행운이 왔죠는 44점 정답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laughs> 김제시 부안군이 자랑하는 특산품.
주는 거니까. <laughs> 그런 거 아니고 절대 아니야.
<laughs> 안녕.
고맙습니다.
있는 무대에서 멋진 음악과 함께할 수 있는 새만금은요, 대한민국의 발전과 성장을 상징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날이 오면 했을 이야기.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따뜻한 그곳으로 별빛이 내린다.
난 다시 잠들지 못해. 할 수만 있다면 널 알기 다시 한번 말해줘.
나만 믿고 따라와. 새만금 한 번 더. Good! 오늘부터 우린 짝이야. 못 이긴 척 안겨줄래. 내겐 딱 딱 넌 내가 딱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믿을 것은 바로 새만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픈 속 이젠 나의 품에 나를 걸어갈래. 높이 나를 위해. 오케이. 나는 나를 위해. It's okay.
두려움 커지는데 소진했던 소중한 꿈인데 그대를 사랑합니다. 죽어도 사랑합니다. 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그렇게라도 시간은 날 두려워하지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 죽을 만큼 보고 싶다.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put it.
When the nights get colder and the rhythm starts to fall behind.